샬롬. 구월 구일 세우신교회 온라인 새벽기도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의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 장 십칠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함같이 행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 이방 사람들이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사는 것처럼 더 이상 그렇게 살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이방인은 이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 다른 나라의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죠. 이 영적인 의미에서도 이방인은 이 하나님 나라의 밖의 사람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닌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영적인 상태 또한 이 과거의 이방인이었다. 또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옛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 그 과거 이방인처럼 옛사람처럼 살아가지 말라고, 예수 안 믿는 사람처럼 살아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이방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이 지각이 어두워졌다, 무지하다, 완악하다, 감각이 없어서 더러운 일을 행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정리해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려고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자기의 마음대로 죄를 지으며 더러운 일을 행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기 때문에 허무하고 허망하고 소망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하나님이 없는 삶이기에, 하나님에게서 떠난 삶이기에 이 허망한 삶인 것입니다.
이 과거 우리도 이와 같은 삶이었다는 거죠. 영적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생명의 사람, 이 하늘의 소망이 있는 사람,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본문은 이것을 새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주의 은혜로 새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 이 옛사람처럼 살아가려는 것입니다. 마치 앉아있는 자세가 좀 이렇게 잘못되어서 허리가 아프고 그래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더라도 얼마의 시간이 지나게 되면 다시 자기도 모르게 이 옛 습관을 따라서 잘못된 자세로 앉고 다시 허리가 아프고 몸이 아픈 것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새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의 시간이 지나고 이 세상 속에 살아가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옛 습성을 쫓아서 옛 사람처럼 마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처럼 허망하게 살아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옛 사람을 벗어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옷을 벗어버리라는 이 비유적이고 또 의지적인 표현을 통해서 자꾸 옛사람의 옷을 입고 옛사람의 습성과 습관을 쫓아 살아가려는 우리에게 이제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렸음을 기억하고 의지적으로 옛사람의 습성과 습관을 따라 살지 않도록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노력을 해야 함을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표현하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안에서 새 사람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의지적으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답게 살아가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헌옷수거함 아시죠? 우리가 입고 다니던 옷이 더 이상 입을 수 없게 되었을 때, 우리와 맞지 않을 때 우리는 헌옷수거함에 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맞지 않는 옷, 입을 수 없는 옷을 헌옷수거함에 버리는 것처럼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옛 사람을 입고 있을 수 없어서 헌옷수거함에 쓰레기통에 옛 사람을 벗어버린 자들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옛 사람이 어울리지 않는, 맞지 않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이 새 사람을 입고 이 하루를 시작하고 오늘도 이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세우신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새 사람 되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며 이 아침, 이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